저는 부족한 사람이고, 저는 사실 학력이나 지식이나 여러분들보다 한없이 저는 부족하고 낮고 초라한 사람인데, 여러분들의 이런 사랑을 받아가지고 제가 팔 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보험 하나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제가 이런 위치에 왔는데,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뭘 말씀드리냐면 제가 이게 에이아이라, 에이아이라는 거를 알고 나서 이틀 동안 잠을 못 잤어요. 진짜 한숨도 못 잤어요. 왜 에이아이를 알고 왜 한숨도 못 잤냐? 저처럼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이게 미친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에이아이가 십 년 동안 학습해야 되는 것들을 불과 며칠이면 해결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해하게 되는 순간, 보험이라는 거는 여러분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다루는 직업인데, 이게 뭐 지식적인 부분이고 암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거를 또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우리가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뭐 구글이나 네이버를 검색해서 누군가의 정보를 어, 보고 판단을 한 다음에 경험에 의해서 지식을 쌓는 건데, 이 에이아이가 지식을 쌓는 속도가 설계사가 십 년, 이십 년 동안 배운 것보다 훨씬 정확하고 빠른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에이아이에다가 지금 뭘 여러분들에게 알-, 알려드리고 싶냐면, 저희가 지금 여기다 약관을 집어넣어, 약관을. 약관을 에이아이에다가, 에이아이에다가 집어넣어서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거 딱 질문 넣으면 답변, 딱 질문 넣으면 답변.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정확도만 개선이 되면 솔직한 얘기로 이제 고객이랑 보험회사랑 바로 계약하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설계사가 필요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게 되게 미안한 얘기지만 설계사보다 더 정확해. 설계사보다 더 빠른 답변을 해. 이게 그러면은 약관만 이렇게 에이아이로 가능할 것이냐? 그게 아니라 제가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노력하는 게 설계는 가능하지 않을까? 아니, 글자를 인식하는 건데 왜 약관만 인식하고 설계는 인식을 못할까? 설계도 어차피 정해져 있는 어떤, 어, 요율에 따라 정해져 있는 수학적 계산이거든요. 수학적 계산. 우리가 보험료 표를 보면은 사십 세 남자 얼마, 사십 세 여자 얼마, 오십 세 남자 얼마, 오십 세 여자 얼마, 이거 엑셀로 이거 다 수작업으로 하는 거거든. 이거 수작업으로 하는 거를 에이아이에게 넣어주면 에이아이에다가 텍스트를 인식을 하니까, 야, 오십 세 여자 간병인 얼마야? 얼마입니다. 육십 세 여자 간병인 얼마야? 얼마입니다. 이게 여러분 가능한 게, 지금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걸 사람들이 몰라갖고 이제 못 하시는 건데, 자, 자, 보험 다모아가 됐든 자동차 비교 견적이 됐든 여기다가 생년월일만 넣으면은 제안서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나와요. 이게 여러분 이미 만들어진 지가 십 년도 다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상용화가 못 될까? 설계사가 반대하고 보험회사가 반대해서 플랫폼 자체를 네이버가 한다거나 카카오가 한다거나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 뭐 인공지능으로 다이렉트로 하는 거를 설계사가 반대하고 보험회사가 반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고객 스스로가 보험의 지식과 보험의 정보를 얻는 거를 누가 반대한다? 설계사가 반대하고 보험회사가 반대한다. 고객이 지식을 갖거나 정보를 알면은 누가 비싼 보험을 가입하겠어요? 비싼 보험을 가입할 확률이 없지. 고객이 당장 이거 얼마인지 아는데 오늘도, 오늘도 제가 어떤 분 만났냐면은 대표님 운전자 보험이 오천 원이에요. 안 놀래. <laughs> 안 놀래. 안 놀래는 게 더 웃긴 거야. 운전자 보험을 세 개 가입하고 있어. 운전자 보험을 예를 들어가지고 오만 원씩 내. 그러면 내가 운전자 보험이 오천 원이라는 걸 알려줬으면 원래 놀래야 되잖아. 이상한 게 보험만 안 놀래요. 이게 여러분 심각한 병이에요. 이게 보험으로 정말 보장 자산을 알려줘도 감각이 없어. 만약에 우리가 현찰 꺼내놓고 이거 후유장애 오억입니다. 이러면은 눈이 커져가지고 당장 사인할 거야. 제안서에다가 후유장애 오억입니다. 감각이 없어요. 이거 하루만 입원해도 삼십만 원입니다. 감각이, 보험이니까 감각이 없나 봐. 현찰 그냥 꺼내가지고 쌓아놓으면은 바로 사인할 거야 아마. 자, 이게 멀지 않았어요. 멀지 않았어요. 멀지 않았어요. 이게 제가 약관을 첨부해가지고 이거를 여러분들 설계 나와, 약관 나와, 설명 나와, 이게 에이아이로 여러분들 되는 날이 멀지 않았어요.